곰돌, 뭐하고 있었어? 혜원이 이리로 와. 네, 안녕하십니까. 무주의 작은 남자로 운영하고 용황사 태종입니다. 예, 지금 공사를 한참 바쁜데, 예, 저희들이 블루베리를 한 50여 그루 심어놓은 게 있어요. 그 와중에 블루베리들이 많이 익었네요. 그래서 오늘 보살님이 예, 블루베리를 지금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때그때 예, 손님 물어보시는 분들이 따가고 이렇게 하시는데, 요즘은 공사 관계로 좀 손님들이 좀 뜸하셨어요. 그래서 블루베리가 익은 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 블루베리를 지금 수확을 하고 있는데, 이 조그마한 소쿠리를 갖고 올라오셔 가지고 양이 너무 많아서 지금 다시 또 <laughs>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동안에 이제 오시는 분들이 따가고 해서 그 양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서 요 정도면은 예, 저희들 먹을 거는 따고 했었는데, 한 2주 정도를 지금 아무도 안 따다 보니까 많이 익었네요. 어제 저희들이 건강검진을 받고 왔는데, 예, 저는 눈이 괜찮은데 보살님이 눈이 조금 안 좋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블루베리를 좀 많이 갈아서 먹어라 그렇게 했는데, 요게 뭐 말로 듣기는 눈에 상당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뭐 없으면은 뭐 사다 먹지는 못해도 뭐 저희들이 농사를 제가 져놓은 거니까, 그 한 처음에 심을 때는 한 70개 정도를 심었어요, 블루베리를. 그런데 재작년에 워낙 가물어 가지고 물이 없어서 물을 못 주다 보니까 한 20그루 정도가 말라 죽었습니다. 예, 저희들은 여기가 이 돌산이다 보니까 이 가물 때는 물이 좀 딸려요. 그래서 요번에 이 관정을 새로 판 겁니다. 예, 물만 충분했었으면은 그 모든 게 다 살아 있었을 텐데, 예, 좀 안타까움이 좀 있죠. 이 블루베리는 물 빠짐이 좋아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들은 이 돌산이라 물 빠짐은 뭐 워낙 좋으니까 저희들이 이렇게 키우고 하기에는 아주 최적지인 것 같아요. 저희들이 이제 블루베리하고 제가 이 초코베리, 예, 블루베리가 조금 더 일찍 나오고 초코베리가 조금 늦게 나왔는데요. 저희들은 초코베리라고 하고, 그리고 이제 보통 아사히베리라고 하죠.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사히베리 여기 열매가 이렇게 다른 게 보일 겁니다. 해마다 제가 전지를 해줘 가지고, 예, 저희들은 이 뭐 아사히베리를 따먹으려고 하기보다는 이 화단용으로, 울타리용으로 이렇게 심어서 해마다 잘라줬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는 제가 공사를 하느라고 그걸 할 새가 없었어요. 그랬더니 뭐 큰 나무가 돼가고 있네요. 그리고 이제 그 옆에는 배나무, 요 배나무가 지금 제가 심어 놓은 지가 한 7, 8년 정도 되는데 해마다 한 40개에서 50개 정도는 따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 빠짐이 좋다 보니까 과일들이 특히 배나무하고 이 블루베리는 잘 되는 것 같아요. 저번에 붉은 무늬병이라고 병이 걸려 가지고 제가 약을 2번이나 했는데 아직도 조금 증상은 남아 있네요. 이 붉은 무늬병은 향나무가 있고 그러면은 많이 생긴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또 이 산사다 보니까 향나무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그게 중간 숙주가 돼 가지고 많이 옮긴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, 지금 블루베리 하나 따는데도 요거는 나무가 컸었는데 재작년에 말라서 반 정도가 죽어서 제가 그걸 잘라냈어요. 그랬더니 지금 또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탐스럽게 블루베리가 많이 달렸네요. 근데 이 나무가 이제 또 커서 옆에 있는 나무같이 커서 이제 내년에는 더 좋아질 겁니다. 이 블루베리도 이 전지지를 해줘야 좋다는데 제가 전지지를 할지를 몰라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냥 막 키우다 보니까 알도 조금 덜 굵고 이렇게 달리고 하는 게 조금 미약합니다. 근데 뭐 또 어떤 분들은 보면은 전지질 할 필요 없이 그냥 놔두면은 지가 알아서 이렇게 큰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어떤 분들은 뭐 또 전지질을 해줘야 좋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, 저는 전문적으로 이렇게 농사를 <laughs> 짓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어떤 분 말씀하시는 게 더 정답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뭐 큰 문제가 있는 거 아니면 전지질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가늘은 걸 갖다 심었어, 조그만한 거를 갖다 심었었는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또 이렇게 대도 굵어지고 좀 실하게 되네요. 모든 거는 이 세월이 지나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세월이 지나면은 이 변화가 생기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이제 좋아지는 것들도 있고, 이 블루베리도 보면은 나무마다 특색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똑같은 농원에서 똑같은 이 재료를 사다 이 나무를 갖다 심었는데 크는 거 보면 각자 다 틀립니다. 뭐 거기서는 같은 품종을 이렇게 팔았을 텐데 지금 보시다시피 제 손에 이렇게 블루베리를 몇 개 따갖고 있죠. 예, 이게 이제 처음에는 이 알이 자랐었거든요. 이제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알이 굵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이만치 이제 커졌습니다. 어떤 분들은 블루베리 하나가 500원 동전만치 이렇게 커지는 블루베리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그때 제가 처음에 이 블루베리를 심을 때는 다른 분들은 그렇게 많이 심질 않았었어요. 아마 이쪽 동네에서는 제가 최고 먼저 심었을 겁니다. 그때 그래서 요 묘목도 묘목이라고 하죠. 그때 제가 블루베리 딸 때는 살 때는 작은 거 하나에 10,000원, 15,000원씩 주고 그렇게 샀습니다. 그때는 좀 귀했었거든요. 요즘은 이제 블루베리도 그렇고 아사히베리도 그렇고 흔해져 가지고 묘목값도 많이 내려갔더라고요. 예, 지금 잠깐 동안 딴 게 뭐 바구니로 한 바구니 됐네요. 이제 오늘은 뭐 그만 따고 내일 또 따야 될 것 같아요. 바구니가 워낙 커가지고 더 이상 담을 데가 없네요. 예, 오늘은 제가 블루베리 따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. 물론 이제 내일부터는 또 작업에 또 열중해야죠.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뭐 몇 시간씩 포크레인 장비로다가 일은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축대 공사는 끝났고요. 축대 공사는 끝났고, 예, 집 철거와 다시 짓는 작업이 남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금요일부터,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금요일부터 지금 작업을 재개를 한다고 하는데, 그때부터 마침 또 장마 기간이라고 해요. 그래서 좀 심히 걱정입니다. 예, 지금 내려다 보이는 이 집은, 예, 제가 15년 동안 살은 이 집인데, 예, 지금 저게 처음에 제가 들어올 때 안에다 이 하우스식으로 이렇게 건물을 졌었어요. 그때는 이 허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집을 지면은 이 건축법에 위반이 됩니다. 그래서 하우스식으로 져서 이렇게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집으로 꾸며서 이 허가를 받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이거를 다 털어내고, 하우스식으로 집을 짓다 보니까 겨울에 좀 많이 추워요. 그리고 이제 바닥에 이 보일러선을 깔아놨는데, 이 산속이라 연료 문제로다가 이 보일러를 안 넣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다시 공사를 하면서 이 보일러도 넣을 것이고, 이제 연료 문제도 경유나 휘발 등유라고 하죠. 예, 연료 문제도 이 배달을 해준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올겨울부터는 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들에게 저희 이 블루베리 따는 거와 저희 이 요사채 저희들이 사는 곳, 그리고 축대공사 끝난 요 공간, 공사 기간은 한 달 정도를 했는데 뭐 면적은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아요. 뭐 면적을 늘리려고 하기보다는 이 안전을 위해서 축대를 싼 거기 때문에, 예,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 모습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